The gentle April rain that stained the window panes last night is all but gone, but lingers on in scented clouds of air. We watch the town awaken to the trembling.
안녕. 미국에 온 지 삼 주 만에 여행을 갑니다. 맨날 맨날 집에 있다가 <laughs> 금, 토, 일, 삼 일 뉴욕에 놀러 갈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섯 시 반 기차를 타러 갑니다. 구월 중순인데 생각보다 너무 더워가지고. 그쵸?
그니까요.
옷 가져온 걸 지금 다 못 입을 것 같아서 슬퍼요. 유니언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빨리 왔어.
십삼 분.
십삼 분 만에 도착했어. 좀 더 꾸물거렸어도 되겠잖아요.
<laughs> 안 되죠.
안 되나요? <laughs>
저는 이십 분 남았어요.
앗! 빨리 가야 해.
<laughs>
앗! 바퀴가요?
응.
사만 원짜리에 뭘 기대하세요.
그건 맞아.
우와, 여기 엄청 멋있다.
어디 앉는 건지 어떻게 아는지를 좀 알아야 돼.
그러게. G H G H. 어, 여기 줄 선 건가? 우리도 맥도날드 사갈까?
시간이 될까?
지금 우리 타는 거 기다리나?
그런 거 같은데? 스탠바이라고 하니까.
자리가 근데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Is there a reserved seating or is it just okay? Anywhere? Thank you.
아, 오케이. 아직 안 타도 되는데?
근데 여기 들어도 뭐 제가 뭔가 좀 빨라 보이고 약간 무거워처럼 생기지 않았어, 자기?
<laughs> 이거, 이거 그거 무슨 석탄 날리는 <laughs> 석탄 날리는 기차 아니야?
<laughs>
이거 우리가 타는 거 이거야 설마?
그런 거 같은데?
Oh my god. 심지어 이게 비즈니스 클래스였어.
여기가 출발지인가 보다.
그러네. 와, 엄청 많이 선다. 이걸 타고 보스턴까지 가는 거야?
어디 엄청 많이 쓰네.
그니까.
그러니까 아무데나 빨리 타야 자리가 붙어 앉을 수 있는 거네?
그런 거 같아.
가보자. 빨리 자리 찾아야겠다. 오, 여기 카페테리아.
어,
아우, 다행이다. Hi. 자리 없겠다, 자기야.
그러게.
무거워. 가방 도둑은 걱정 없겠어. 비행기처럼 머리에 올리게 돼 있네.
음. 큰 가방 들고 타면 안 되네.
안 들어가서.
올리다 죽겠는데? 아, 들어가긴 들어갈.
고생했어.
그 이십삼 킬로그램까지래.
아, 비행기랑 똑같네, 진짜.
음, 그 칠십, 칠십 센티미터짜리.
아,
가방 실을 수도 있대. 붙일 수도 있대.
아 그래?
어.
돈 내고? 여러분, 무사히 탔습니다. 암트랙은 지정석이 아니었어요. 비즈니스만 아니면.
맞아요.
그냥 빨리 타셔야 돼요. 근데 사람이 굉장히 많고.
정방향이 자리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다 창가에 다 앉아 있어서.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정방향인지 모르겠어요.
설마.
일단 앉긴 앉았는데. 맞겠죠? Maybe? 머핀 생긴 게 이게 <laughs> 맞나요, 이게? 버섯, 버섯 뭐야? 음. <laughs> 너무 웃겨. 맛있을 것 같아. 여러분, 제 남자친구는 탈 것만 타면 잡니다. 차를 타도 자고요. 기차를 타도 자고요. 비행기를 타도 자고요. 버스를 타도 자요. 멀미 때문이라고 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자고 싶어서 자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디씨에서 뉴욕까지 세 시간 반 정도 왔는데요. 세 시간 반 중에 세 시간 이십오 분을 자고 있거든요. <laughs> 깨웠더니 일어나서 뭐하니에요. 그것도 맞긴 한데. <laughs> 여긴 역이 좀 그래요. <laughs> 별로, 네, 별로 좋진 않네요.
네, 그랜드 센트럴이 아니어가지고. 그랜드 센트럴이 이쁜 역인데.
거긴 가봤어.
와, 그래.
거기 앞에서 블루보틀 커피 마시고 굴도 먹었어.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에잇 웨스트 삼십삼. 우리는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와, 저기 봐.
우와, 거의 네 시간 걸려서 왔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딱 네 시간 걸렸다.
그리고 여긴 사람 많아서 이거 들고 다녀도 별로 안 부끄럽네요. <laughs>
<laughs> 저기 저길 찍어야 되네. 파이어지.
저희는 지금 호텔에 짐을 맡기러 가요. 그러면은 이따가 그, 그 윌리엄스버그에 있다가 호텔 와서 짐 체크인하고 약속 가야겠다, 그치?
그래야 될 것 같아. 한 네 시 반까지는, 한 다섯 시까지만 오면 되지 않을까?
어, 다섯 시까지 와서 체크인하고 옷 갈아입고. 완전 분위기가 달라.
음.
완전 좋다. <laughs> 얼굴은 되게 작더라, 근데, 그치? 아, 위험해요, 이 동네. <laughs> 주한띠, 뉴욕에 안 살게 된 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안 위험해요.
냄새나요, 그리고.
냄새는 좀 나네요.
시린내 나요. 날씨는 좋습니다. 엄청.
그때
와!
내 얼굴이 나와버리네.
날씨가 엄청 좋다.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
그러게. 선글라스 없는데 괜찮아.
응.
안경이 좀 보호를 해주나 봐.
음.
하이라인은 꼭 걸어볼 만하네.
나도 이렇게까지 걷는 건 처음이야.
음. 베비 이쪽 엄청 예쁘지?
오니기리. 오, 핸드롤 바도 있어, 저기.
오, 여기 사라베트.
이자카야다, 이자카야.
여긴 밤에 여나 보다.
그런가 봐. four to seven happy hour. 다른 거 아니야?
Are you guys waiting?
Yeah, we're waiting.
이게 됐어요. 치킨? 치킨?
세 개 시켰는데 잘못 나와가지고.
비프?
네. 이거 두 개가 똑같은 거네.
그런 거 같아.
잘못 담았네. 인당 타코.
인당 투타코 좋아요.
이거 같은 것도 먹어볼까?
이거?
응. 와, 찐이다. 짜잔.
음,
음. 음.
맛있다.
음. 틀렸다. 진짜 맛있다.
닭고기 같은데 이거? 돼지고기인가? 닭고기는 없었는데? 있었나?
아무튼 맛있다. 배고팠는데. 음, 음, 음.
어, 과카몰리가 엄청 맛있네.
와, 이거 풀렸네. Oh my god.
아이고.
어떡해, 이거. 화장실 가야지 뭐. Monday to Friday 여기 happy hour니까 우리는 오늘밖에 못 즐기네.
그러네. 그치.
응. 와.
그러네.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조심 조심.
음.
음.
괜찮아, 본 거야. Brewery랑 이런 거 많은데 아니야?
맞아. 공장들이 옛날에 많았어가지고.
그 브롱스도 여기 거잖아, 그치?
음.
전철을 타고 금방 왔어요. 어, 여기 행사하는 데가 많나 봐. 여긴가?
걸어서 나가야 돼.
아, 타.
여러분, 저희 덤보에서 photographer로 활약을 하고 왔습니다. 황포토 사진 한 네 명 찍어주고
그런 걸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좀만 더 있다가는 한 <laughs> 어, 그니까
아무래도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또 한국 사람들 찾아가게 돼 있잖아.
소호를 가려다가 윌리엄스버그에 갑니다.
오, 여긴 뭐야? 키즈.
어, 키스 여기도 있네?
아, 에, 키즈다 근데.
아,
뭔가 저기 뒤에 있었을 것 같아. Education preschool인데 클럽 노래가 나오고
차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진짜.
음.
국회로 모시자. 어, 여기가.
깐모자 피자 이런 느낌인가?
<laughs> 그런 거보다 너무 싸구려 피자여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가?
어.
아, 근데 사실 우리는 그런 거 먹으러 온 거잖아.
그런 거 먹으려고 하는 건데.
그런 진짜 찐 이탈리안 피자가 아니라.
어. 와.
우리도 저런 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날씨 좋아서 탈만하겠는데?
<laughs> 버스 뉴욕. 그러니까. 오늘이
네. 네.
카페 가서 티셔츠 같은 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닐까?
어, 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하드락 뉴욕.
뉴욕 하드락 그런 카페 티가 따로 나오나?
얘네 하드락 그거 나올걸?
아, 우리 사 입을까?
형, 그 들어가 볼까?
좋아. 락샵 있다, 락샵.
락야. Go.
저희는 지금 점심 먹기 전에 걸어서 타임스퀘어 구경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좀 시원해서 다닐만 하네요. 아요?
미쳐 부러워.
여러분, 여기 타임스퀘어예요. 우와, 진짜 무섭게 생겼네. 우와. 음, 예쁘다.
Thank you.
우린 이거 먹을 건데. 어,
나이프랑 이제.
와, 버섯.
This is uh, our homemade signature steak sauce.
아.
Can I bring you anything else?
시작됐어.
저희 뮤지컬 보러 왔어요. 별로 달라진 게 없네. 드디어 샀습니다. 이십 불, 이십 불짜리 초콜릿.
와우.
짠. 그리고 두바이 초콜릿 샀어요.
짠.
먹어보자.
Grab and go market. 과연
<laughs> 자기 먼저 먹어. 나 콜라 한 잔 마셔. 맛있어? 우리 맨날 먹는 맛이야?
저렴이 맛.
음, 음, 음.
저렴이 피자 맛.
근데 진짜 저렴한데 이거랑 이거 해서 칠 불?
응. 근데 슬라이스 한 사천 원이면은 막 싼 편은 아니지?
한국 치고는 비싼데 여기 치고는 싸지.
그런가? 와.
아닌가?
나 한 이 정도 사이즈에 사천 원이면 몇천 원이면 뭐.
엄청 얇아 근데.
응. 그래.
이 동네 좋다, 그치? 내가 생각한 그 명품 거리 말고도 이렇게 크고.
음. 아직 뭔가 거기까지 안 간 것 같아.
응, 응.
소호까지.
어. 피자 먹는 해령.
오, 디브이디.
Take a walk up the street. There's a place there. Call the Y M C A. They can't stop you back on your way. Here we go. Y M C A. I want to go to the Y M C A.